하늘을 알 수가 없어요. I don't know sky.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들입니다. 저는 지금 제주도에 아주 길고 긴 도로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제가 제주도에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그렇습니다. 아무도 모르려나? 예, 지금 하여튼 제주도에서 지금 인테리어 일을 하고 있어, 있고 있는, 음, 제주도에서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예, Saturday. 예, 저는 지금 현장 관리자로서 일을 하고 있고, 현장 관리자는 주 육 일이거든요. 예, 주 육 일 근무. 예, 아침 여덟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하지만 특이한 사항이 있는 경우에 뭐 여섯 시까지, 일곱 시까지, 열 시까지, 열한 시까지 다 가능합니다. 예. 뭐 돈을 더 받지는 않고요. 슬프지만 그렇습니다. 예. 자, 지금 말씀드리는 동시에 옆에 새별오름이, <laughs> 예, 새별오름이 보입니다. 제가 저기서, 예, 친구들과 억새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나네요. 더 이상 관광지가 관광지가 아니다. 어, 요즘 저의 생활은 궁금하신 분만, 예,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함덕 쪽에 살고 있고요. 예, 현장은 중문 쪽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북극에서 남극으로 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현장을 여덟 시까지, 가끔은 일곱 시까지 가야 될 때가 있는데, 일곱 시까지 가야 될 때는 여기 한 시간 반이 걸려가지고 다섯 시 반에 출발을 합니다. 예, 그러고서는 뭐 다섯 시 반 정도 집에 가니까 거의 매일 열두 시간씩 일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받는 연봉이 하루 열두 시간씩 주 육 일 일하는 연봉 정도구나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 아, 결국 최저임금이잖아. 그쵸? 예, 하지만 항상 기쁘게 긍정적으로 일해야 나중에 좋은 날이 빨리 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예, 제가 또 쉐어하우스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 쉐어하우스에 <laughs> 없어요. 아, 그 제주도에 오면은 되게 좀 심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좀 친구라도 사귀자 라는 생각으로 쉐어하우스를 왔는데, 예, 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예, 같이, 같이, 그러니까 지금은 저 혼자고 한 일주일 전까지는, 예, 다른 형님이 한 분 더 계셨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저 형님이랑 둘이서 지냈었고, 지금은 저 혼자 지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룸메 급구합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웃긴 게 저희 형민이 형 보고 있나요? 형민이, 그 전 룸메 형님도 제 유튜브를 이제 아시거든요. 제가 이제 마지막 가시, 돌아가시기, 그러니까 육지로 올라가시기 전날 알려드려서 이제 구독을 해주셨는데, 예, 어쩌다 보니까 그 형님께서, 예, 공무원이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공무원과 공무원을 면직한 사람이 쉐어하우스에서 만났던 거였죠. 사실은. 예. 약간 그런 스토리였죠. 근데 그거를 살면서는 몰랐고 그냥 마지막 날 알았어요. 마지막 날. 그냥 육지 올라가시기 전날에 그때 알아가지고 그냥 또 많은 이야기 나누고 또 많은 응원도 받고, 예, 또 그런 이슈가 있었, 있었네요. 예. 지금 삼 주 정도 지난 결과 제주도는 참 평온하다. 예. 맞나? 예. 그냥 제가 지금 제가 평온하게 지내고 있어요. 그냥 일집, 일집, 일집 이러고 있으니까 시간도 금방, <laughs> 금방 가네요. 벌써 이제 한 달이니까 또 결제를 해야 돼요. 제가 원래 처음에 또 세-, 쉐어하우스를 간 목적은 원룸을 구하기가 당장은 좀 어려웠어가지고 제가 이제 제주도 오자마자 다음날부터 출근이었거든요. 그럼 그날 일단 자야 될 거 아니에요. 잠을 자야 되잖아. 근데 원룸 잘못 구했다가 이상한 데서 일 년을 맘, 맘고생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한 달씩 끊어가자 해서 온 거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편해요. 뭐 사람도 별로 없거니와 방에 화장실도 딸려 있어가지고 거의 뭐 원룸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어차피 원룸에서 쓸 수 있는 뭐 주방이나 이런 것들은 저한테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저는 뭐 집에서 밥을 뭐 잘 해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 먹고 있습니다. 식대가 만만치 않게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덜 먹게 되는 효과와 다이어트가 되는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조금 살이 빠지지 않았나요? 네, 살이 조금, 어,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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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보이시죠? 그러니까 어느 쪽은 흐리고 또 어느 쪽은 맑고, 제주도가 그래요. 어느 쪽은 비가 갑자기 많이 오고 저쪽은 맑고, 그래서 앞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늘을 알 수가 없어요. I don't know sky. 죄송합니다.